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 말씀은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이 이제 세 가지가 섞여 있습니다. 첫 번째는 주기도문, 주기도문의 일부이긴 하지만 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리키는 대목이 나타나 있고, 두 번째는 떡 사건 나타나 있습니다. 떡이 있는데 그 떡을 빌리러 가는데 그 떡을 친구 문을 꽝꽝 두들기면서 떡 달라고 외치는 거. 그리고 그와 더불어서 여러분 잘 아시는 구하라, 그리고 두드리라, 찾아라, 뭐 이런 얘기. 결국 세 가지 이야기가 전부 다 기도란 무엇이냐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으로 보게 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오늘도 기도하러 나왔는데 기도란 도대체 무엇일까요? 세상에서 하는 기도와 우리가 하는 기도는 뭘까? 우리만 기도를 한 게 아니고 여기 산에 올라가면은 뭐 호암사라고 있나요? 거기 보면 그분들도 기도를 하고 계시고, 심지어는 도대체 저분들은 뭐 하실까 하는 이 사이비 종교 다니시는 분들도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런 기도와 예수님이 가르치신 기도, 그리고 예수 믿는 사람이 하는 기도는 뭐가 다를까요? 그 얘기를 오늘 말씀을 잘 살펴보면 정확하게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세 가지로 크게 정리를 할 수가 있는데, 이 첫 번째는요, 기도의 목적입니다. 우리 함께 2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에 이렇게 하라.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주 기도문은 그 기도문 자체도 의미가 있고 그 기도문을 함께 우리가 암송하는 것도 의미가 있지만, 사실은 정확하게 따져보면 기도의 샘플입니다. 예수님께서 기도를 요런 요런 식으로 했으면 좋겠어 라고 말을 한 겁니다. 그리고 특별히 누가는 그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주 기도문을 아주 핵심적인 내용만 다루고 있는데, 이게 굉장히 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라고 합니다. 그리고 뭐가 임한다고 얘기하죠? 나라, 나라. 요 나라라는 것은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천국이죠. 하나님의 나라. 예수님께서 이곳에 오실 때 하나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이루시기 위해서 오신 것처럼 기도도 그 나라를 위해서 해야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는 그 이후의 내용도 좀 특이하게 볼 것이 3절에 보니까 날마다 무엇을 달라고 얘기합니까? 일용할 양식, 그죠? 하나님, 날마다 일주일치 양식, 날마다 1년치 양식, 돈을 왕창왕창 배불리 부자가 되게 해주세요. 재벌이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라는 게 아니고 며칠치요? 하루치 양식만 구합니다. 좀 이상하죠? 그리고 그 밑에 보니까 4절에 보니까 죄를 용서해달라고도 하고 시험에 들게 하지 말라고도 하는데 앞에 붙은 내용이 좀 이상하죠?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어떻게 한다고 그러죠? 용서하오니. 그냥 용서해 주세요. 그냥 보호해 주세요. 그냥 채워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게 아니라 단서가 있어요. 하루치 양식, 그죠? 그리고 내가 용서를 할 테니, 그리고 내가 흔들리지 않도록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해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오늘을 먹을 양식을 주시고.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기도하고 상당히 많이 다릅니다. 세상 사람들은 소위 말해서 잘 되기 위해서, 잘 살기 위해서 기도를 합니다. 그죠? 내 앞에 있는 문제, 내 앞에 있는 어려움, 물론 우리도 그런 기도를 하지만 그게 이제 주된 목적이죠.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기도의 가장 큰 목표는 뭐냐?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나타나는 겁니다. 그러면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나타나는 것은 내 삶에 하나님의 다스림이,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럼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나타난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나를 통해서 주의 사랑이 나타나고, 나를 통해서 주의 용서가 나타나고, 나를 통해서 주의 인도하심이 나타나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보호하심이 나타나는, 그죠? 이것을 사람들이 바라보면서 야, 쟤 신기하네 라고 이야기하도록 하는 게 기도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잘 살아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아야 되고, 잘 되더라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아야 되고, 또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모든 일들을 할 때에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아야 됩니다.
단순히 하나님 오늘 먹을 게 없어요, 채워주세요, 이 기도도 중요한 기도지만 우리는 좀 더 당당할 필요가 있어요. 이런 거죠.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백성인데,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데, 주님 제 삶이 하나님이 드러나셔야 되는데 이거 도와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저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날 수 있도록 제가 변해야 됩니다. 이렇도록 정확한 목적이 바로 하나님 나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뭘 주세요, 뭘 달라고 할 때 우리의 마음속에는 정확하게 내가 왜 이게 필요한지, 왜 이걸 달라고 해야 되는지 동기가 있어야 돼요. 동기. 바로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예, 그게 오늘 첫 번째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기도에 대한 이야기다. 두 번째 기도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이렇게 예수님께서 얘기하시는데 우리 함께 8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런 거죠. 자기 집에 나그네도 아니고 자기 친구가 놀러 왔어요. 이 당시는 여관이나 무슨 호텔이 있는 시대가 아니기 때문에 어디에 가면은 거기에 사는 사람의 도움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도 사실 헛간에서 태어나신 게 거기 여관이 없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런데 자기 친구가 집에 와서 돌보려고 했더니 구워놓은 빵이 없는 거죠. 그래서 그 빵이 있는 옆집 이웃한테 가서 그걸 꺼달라고 이제 가게 된 겁니다. 그런데 하필이면 그 옆집 이웃이, 그 친구가 어떤 일이 있었나요? 자고 있었습니다. 자고 있어서 내가 줄 수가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 유대인의 일반 가옥 구조가 어떻게 보면 원룸입니다. 원룸. 그래서 1층에는 양, 뭐 이런 거 이제 가축이 있고요. 그리고 그 가축 사를 먹이는 사료나 뭐 아니면 이 집안에서 먹는 이 곡식을 보관하는 창고가 조그맣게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1층이에요, 보통. 그러면 사람들은 대부분 어디서 자냐면 2층에서 잡니다. 2층에서 그냥 다 이렇게 같이 이렇게 눌러 자요. 그러면 1층에 이제 우리가 있고 창고가 있고 거기 식당도 있어요. 불 피우는 식당. 이미 이제 다 끝난 거죠. 끝난 거죠. 그리고 잘 준비를 다 했으니까 애들 자리 다 깔고 1층에 다 누워서 자고 앉았는데 막 두들겨 갖고 이렇게 하니 다시 애들 다 깨워야죠. 나와야죠. 뭐 지금 떡을 달라고 그러면은 뭐 떡을 다시 구워야 되나요? 뭐 이 정도 되니 얼마나 성가십니까? 그죠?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떡을 달라고 빌려달라고 얘기하는 이 친구의 모습이에요. 8절을 다시 띄우면은 무엇으로 인하여서 요구를 들어준다고 얘기합니까? 간청함, 간청함, 그죠? 그러면 간청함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 생각에는 야 친구야 제발 야, 내 체면 좀 생각해서 떡을 좀 주지 않겠니? 그래서 친구가 계속해서 이렇게 사정사정을 하니 아유, 마음이 약해져 갖고 그래 쟤가 달라고 그러는데 내가 떡을 줘야지, 이렇게 들리시죠? 아니에요. <laughs> 이게 아니고 이 간청함이라는 말을 원어로 보면 뭐냐면 부끄러움 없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로 표현하면 뻔뻔하게. 그러니까 기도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뻔뻔하게. <laughs> 이게 말이 되나요? 아, 기도를 왜 뻔뻔하게 할까요? 뻔뻔하게. 그러면 이제 이 사람의 입장으로 한번 돌아보자고요. 왜 이 사람이 뻔뻔하게 이렇게 아들, 딸 재우고 다 자고 앉았는 옆집에 가갖고 이렇게 뻔뻔하게 막 두들기면서 달라고 할까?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는 여기밖에 없어서 그래요. 빌릴 데가. 그러니까 뭐 부끄러움은 뭐 그냥 저기 줘버리고 당장 필요한데 어떻게 하겠어요? 공급처가 여기밖에 없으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어떻게 되든 말든 지금 제일 중요한 게 이거니까 그렇게 매달려서 그냥 뻔뻔하게 달라고 그러는 게 첫 번째예요. 두 번째, 이 뻔뻔한 이유가 이게 더 중요한데, 누구 때문에 떡을 달라고 합니까 지금? 자기 때문이에요? 자기 집에 온 친구 때문이에요? 친구 때문이에요. 그죠? 그렇다면은 자기를 배불리기 위해서 그러는 게 아니라 내가 이렇게 하지 않으면 누가 배를 곪습니까? 친구가 배를 곪으니까 뻔뻔하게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기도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 어떤 것입니까? 우리가 주님 앞에 끈질기게 포기하지 않고 기도를 하는 이유는 1번, 하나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매달리는 것이고, 2번, 내가 이렇게 기도함을 통해서 나도 살지만 누가 삽니까? 내 주위에 있는 누군가가 함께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어떻게 보면 간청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기도라는 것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는 것이 목적이고, 그 방법은 포기하지 않고 계속 기도하는 것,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는 기도의 태도와 더불어서 기도의 중심을 이야기하고 계시는데, 우리 함께 우리 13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악할지라도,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이거 너무 잘 아는 말씀이죠. 예수님께서는 그 떡 달라는 사람의 비유를 하시고는 그에 딱 맞춰서 9절에 보니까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마치 그 사람들처럼 떡 달라고 예수님 앞에 계속적으로 구하고 찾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구하고 찾고 두드릴 수밖에 없는지, 그게 가능한지 그 본질, 기도의 본질과 중심을 얘기하는 건데요. 지금 하나님을 뭐라고 표현을 하고 하나님을 뭐라고 비유를 하고 있냐면 13절을 다시 띄워주세요. 하물며 너희 하늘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버지라고 얘기합니다. 아버지. 이 당시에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었을까요? 하나님 아버지라고 우리는 지금 너무나 아버지, 아버지 그러는데 저도 아버지라는 표현을 잘 쓰는데 옛날에는 잘못하면 그랬다가는 돌 맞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어떻게 아버지라고 부르냐. 심지어는 이제 성경을 쓸 때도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이 있으신 거 아십니까? 하나님 이름이 있어요. 이단이 아니라 진짜예요. 그게 우리가 보통 무슨 하나님이라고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그러죠. 여호와가 정확하게 하나님 이름이 아닙니다. 자음만 있어요. 이게 뭐 영어로 표현하면 YHWH만 있어요. 그러면은 왜 여호와냐? 이걸 가지고 무슨 뭐 어디죠? 그 순복음 쪽에서는 야훼라고 부르는데 그것도 그냥 그럴 것이라고 추정하지 모음을 잘 몰라요. 그 이유가 성경을 쓸 때 하나님의 이름을 쓸 때가 되면, 이게 모세한테 가르쳐준 하나님의 이름인데 하나님의 이름을 쓸 때가 되면 붓을 씻었어요. 붓을. 이렇게. 붓을 씻고 이렇게 옷을 이렇게 다시 입고 YHWH라고 쓴 겁니다. 너무 거룩하시기 때문에. 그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1년에 딱 한 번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어요. 공식적으로. 그게 이제 속죄일에 이제 불렀는데 백성들 앞에서 속죄를 선포하면서 YHWH 이렇게 막 하나님의 이름을 딱 한 번 부릅니다. 그러니까 너무 귀하게 여겨서 하나님의 이름을 그렇게 부르다가 나중에 잊어버렸어요. 그래서 지금의 여호와라는 단어는 YHWH에다가 아도나이, 그러니까 이게 주님이란 뜻인데 그 모음을 갖다가 붙여놓은 이 괴상한 괴물과 같은 이름이 돼버린 거죠. 그런데 뭐 우리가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읽어왔으니까 여호와라고 읽지만 이게 정확한 하나님의 이름은 아니에요. 근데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조차도 거룩하게 여기고 함부로 쓰지도 못했는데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면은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가만히 있겠어요? 어떻게 보면은 뭐 경을 칠 일이죠, 잘못하면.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리키시면서 이 기도는 누구한테 하는 거라고 합니까? 하나님 아버지. 왜 하필 아버지라고 표현을 했을까? 뭐 여기에 대해서 말을 하기 시작하면 아마 논문이 한 권, 두 권일걸요. 근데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크게 보면 아버지는 우리에게 상속을 해주시는 분이잖아요. 유업을. 하나님 나라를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시잖아요. 그런 의미가 있고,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친밀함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저기 멀리 있고 옛날에는, 그리고 하나님은 저기 산 위에 올라가면 우리는 타 죽고 막 거룩한 불이 발사돼서 우리는 다 그냥 재만 남고 막 이렇게 거리가 굉장히 먼 하나님처럼 구약시대 때 느껴졌다면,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거리가 상당히 매우 가까워졌죠. 어떤 분이십니까? 인자하신 우리의 아버지신 거죠. 그러니까 그 아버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아니 육신의 아버지 중에 좀 개떡 같은 아버지도 자식한테 좋은 거를 주려고 하는데 우리를 만드시고 그리고 성품이 최고이시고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자식들이 그렇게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데 가만히 있겠냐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의 가장 본질은 뭐냐면 친밀감이에요. 이방 사람들이 하는 기도와 우리의 가장 큰 기도의 차이가 바로 그겁니다. 뭐가 안 되면은 지성이면 감천이라고 막 뭐를 해대고 뭐를 더 대고 그렇게 세상 사람들은 기도를 하지요. 정성이 부족했다고 이렇게 막 하면서 기도를 하지요. 예수 믿는 사람은 정성이 부족해서 하나님이 기도를 안 들어주시는 게 아니에요. 정확하게 따지면 하나님이 기도를 다 들으십니다.
기도를 들으시는 거고, 뭐 잘 아시면 세 개예요. Yes, no, wait. 그죠? 그래, 알았어. 아니야, 그건 아니야. 다른 거야. 세 번째는 좀 기다려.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기도를 하나님 앞에 일단 올려드리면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확신 가운데 기도를 해야 됩니다. 아버지시니까 친밀함으로. 그런데 내가 기도를 한 게 제대로 뭔가 반응이 안 오면 그때는 우리를 돌아봐야 돼요. 하나님이 지금 뭐라고 응답하신 거지? 예라고 얘기하시는 건가? 아니면 하나님이 아 그거 아니라고 얘기하시는 건가? 다른 거, 더 다른 걸 기도하시라는 건가? 아니면 내가 좀 뭔가 기다려야 되는 타이밍인가? 아니면 아직 나에게 뭔가 부족함이 남아있나? 이렇게 우리가 기도를 올려드린 것에 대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의 음성을 찾아내야 되는 게 이게 기도예요. 왜냐하면 기도는 이미 듣고 계시는 하나님 아버지에게 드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 예전에 제가 굉장히 충격을 먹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이게 뭐냐면 미국에서 이제 DTS를 받고, DTS가 제자훈련인데요. YM 그 오신 간사님이 한 분 계셨어요. 제가 이게 교육 간사 시절에. 그래서 같이 기도를 하자고 딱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딱 기도를 하죠. 우린 기도의 폼에 한국은 딱 짜 있잖아요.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요. 그래갖고 막 이렇게 기도를 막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기도를 하는데, 그 간사님이 여간사님이셨는데 자기 기도할 차례였는데 하나님 아빠 이렇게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야? <laughs> 그리고 막 그 눈앞에 있는 것처럼 제가요 지금 어떻고 우리가 지금 어때요? 뭐 이렇게 기도를, 이게 뭐야? 이게 뭐 이단 아니야? 그런데 나중에 이제 제가 궁금해서 물어봤어요. 어떻게 그렇게 기도를 하실 수가 있냐고 그랬더니, 이제 미국에 가서 이제 봤더니 파더 이렇게 기도를 하잖아요. 아빠, 아버지. 그리고 진짜 그 사람들의 기도를 보면 우리처럼 거룩하신 이렇게 쓰고, 저는 하나님하고 대화를 하듯이 기도를 한대요. 그래서 자기가 자기 얘기를 하면서 옛날에 아버지하고 너무 관계가 안 좋아서 그게 마음에 남아 있어갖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기도를 할 때 그게 굉장히 문제의 중심이 됐대요. 아버지하고 관계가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하고도 그런 문제가 좀 투영이 될 때가 있거든요. 근데 이분이 그런 문제들을 좀 해결을 하면서 좀 극단적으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 표현해서 기도를 하더라고요. 제가 그걸 보면서 좀 저의 기도를 돌아봤습니다. 아, 나는 정말 가까이 계시는 하나님을 저기 멀리 <laughs> 있는 것처럼 생각을 하고 기도를 하는 게 아닌가. 기도는 친밀함이거든요. 친밀함. 오늘도 여러분들이 기도하실 때 우리의 기도를 가장 가까이서 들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면서 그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시고 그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을 응답받으시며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형제 자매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